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거리 러닝에 꼭 필요한 에너지젤, 그 중에서도 또 제가 또는 선수들이 즐겨 먹고 있는, 섭취하고 있는 젤 4개 정도를 꼽아서 한번 리뷰하는 영상을 준비했어요. 우선 제가 대회 때 가장 많이 섭취하는 젤은 이 모르텐인데요. 이 모르텐은 킵초게 오빠가 드셔가지고 유명해졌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유 불문하고 한번 먹어보기 시작했어요. 스포츠겔을 섭취할 때 배탈 같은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 모르텐은 천연 하이드로겔 기술을 사용했다고 해요. 맛은 약간 물엿 같은데 그 물엿 같으면서도 조금 단단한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뛸 때는 약간 씹어서 삼켜야 되는 그런 힘든 점이 좀 있어요. 근데 좋은 점은 그렇게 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먹다가 흘리면은 아시죠 여러분? 막 찐득찐득해지는 거, 그런 점이 없거든요. 그리고 가격도 일반 젤보다는 확실히 조금 비싸요. 이게 구매 대행 비용이 있어가지고 대략 한 개당 7,000원 정도? 포장지는 굉장히 그래도 안전한 느낌이고요. 저는 사실 이 모르텐은 젤의 형태보다는 그 드링크 믹스라고 분말 형태로 나온 거를 더 좋아해요. 두 번째로는 제가 가장 많이 섭취해봤던 이 코오롱 제약의 파워젤이에요. 이 코오롱 파워젤은 맛이 또 여러 가지로 상당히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이 포도 맛을 선호하는 편이에요. 저는 이 코오롱 파워젤이 가장 무난해서 호불호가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가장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젤이지 않나 생각해요. 가격도 대충 인터넷가로 12개 들어서 19,000원 정도거든요. 그래서 초보 러너분들은 이 코오롱 파워젤도 추천드려요. 세 번째로는 이 요헤미티 에너지 젤입니다. 가끔 그 요헤미티 워터? 여러분들 아시나요? 그거를 자주 사 먹곤 했었는데 좋은 기회로 이렇게 에너지 젤을 한번 섭취하게 되었습니다.
맛은 약간 포도맛도 나면서 좀 더 새콤하기도 하고 아무튼 맛은 되게 맛있었어요. 제가 리뷰하는 에너지젤 4개 중에서는 가장 묽기 때문에 이 섭취할 때는 물처럼 넘어가서 먹기는 가장 쉬웠던 것 같아요. 빠른 에너지원은 포도당으로 만들어지잖아요. GI 지수가 높은 포도당은 에너지를 빠르게 끌어올리지만 그만큼 또 빠르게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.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메이플 수액을 사용했다고 해요. 그래서 빠르게 에너지 보충을 해주고 지속력까지 잡았다고 해요. 4개 중에서 이 포장지의 그립감이 좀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좀 그나마 좋았던 점은 이 뜯는 점, 뜯는 부분. 이렇게 뛸 때는 손으로 잡고 이렇게 뜯기가 매우 불편하거든요. 빠르게 뛰어보면. 그럴 때는 이제 입을 사용해서 이렇게 물어 뜯어야 돼요. 근데 이 4개의 젤 중에서는 가장 물어 뜯기 쉽게 이렇게 해놓으셨어요. 가격은 10포 들어서 21,000원 정도. 코오롱 파워젤 다음으로 가장 저렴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는 아미노바이탈 에너지 젤입니다. 이 제품은 선수들도 많이 먹는 거를 봤거든요, 제가. 가격은 모르텐 다음으로 조금 나가는 편인데 4개 들어서 12,000원이었던 것 같아요. 맛은 좀 맛있었어요. 자몽, 레몬 같은 신맛이 좀 나는데 아무래도 빈속에 공복에 이제 먹으니까 약간 위쪽으로 여기가 약간 속쓰린 느낌이 살짝 났습니다. 식감은 또 젤리 같은 형태의 식감이라서 모르텐까지는 아닌데 조금 그래도 씹어서 삼켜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쉽게 쉽게 정리를 하자면 뛸 때 이제 가장 이제 물어뜯기, 먹기 편했던 순서로는 이제 요헤미티, 코오롱 파워젤, 아미노바이탈, 모르텐 순입니다. 그리고 이게 크게 중요할지는 모르겠지만 뛸 때 이제 그립감이, 잡았을 때 그립감이 좋았던 순서로는 이제 모르텐, 아미노바이탈, 코오롱 파워젤, 요헤미티 순입니다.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맛이거든요. 뛸 때도 맛있게 이제 섭취하면은 좋잖아요. 그래서 그 맛있는 순으로는 요헤미티, 아미노바이탈, 코오롱, 모르텐 순입니다.
저는 약간 신맛을 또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이렇게 특히 더워지는 여름에도 장거리 훈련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에너지 젤들이 꼭 필수템이거든요. 운동 전, 중, 후로 건강과 함께 에너지까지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? 확실히 덜 지치게 도와줄 거예요. 제 영상이 항상 고급스럽진 않지만 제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리뷰해 드리는 거니까 잘 참고하셔서 좋은 에너지젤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. 모두 늘 건강하시고 즐거운 러닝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해요.